안녕하세요. 제시카입니다. 오늘 굉장히 덥네요. 그리고 내일이 미국의 July fourth, 칠월 사일 그 Independence Day 독립기념일이 있거든요. 그런데 올해 독립기념일은 폭죽도 없이 아마 그냥 그렇게 지나갈 거고요. 음, 옛날 같으면, 작년 같으면 그 마켓에 줄을 서서, 그러니까 바베큐를 해 먹어요, 여름에. 그런데 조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몇 가지 사가지고 그냥 마켓만 보고 들어왔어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전해드릴 말은요. 양준일 씨 칠월 칠일 비디오 스타 저녁 여덟 시 반에 모든 거를 말씀하신다 그러니까요. 음, 어떠한 질문에도 그 다 대답을 하신다 그래, 언급을 하신다 그러니까, 어, 그 다른 지금 저격하는 유튜버들이 그만 이제 찍고 까불고 했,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본인의 입으로 모든 거를 말씀하신다고 하니까 억측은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준일 씨가 다 말씀을 하신다고 그렇게 저는 예보를 봤어요. 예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, 음, 우리 구독자님들, 그 다음에 준일 씨를 사랑하시는 모든 팬 여러분들은 We stand by Jai. 그리고, 음, 양준일 씨를 사랑하시는 팬분들이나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칠월 칠일 이후에도 그, 그들이 또 이제 끊임없이 제가 그런다 그랬잖아요. 그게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에요. 그렇게 해서 밥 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그 후에도 또 이러쿵 저러쿵 하면요, 그때 반응하면 돼요. 팬들이나 그 다음에 저도. 근데 지금은요, 그때까지 그냥 쉿. 준일 씨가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거는 본인이 밝히려고 하는 거니까요. 그냥 조용히 있으면 돼요. 그래서 뭐 그런 영상 막 나오는 거에 대해서 제발 좀 반응 좀 하지 마세요. 그 사람들이 뭔데 평가를 합니까? 여러분들, 다른 사람들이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억측을 만들어낸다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합니까? 그거에 따라서 일일이 대항할 겁니까? 어떻게 할 겁니까? 어느 날 자기가 다 얘기하는 거예요. 어떤 거는 할 얘기가 있고 어떤 거는 못할 얘기가 있고, 그거를 심판을 받아야 될 이유가 없어요. 제 생각에는. 이건 제 생각이에요. 준일 씨 생각을 모르니까. 근데 준일 씨가 다 밝힌다고 했으니까요. 그거에 따라서 하면 되는 거예요. 기다리면 됩니다. 웨이팅.
그러니까 팬들하고 그다음에 준일 씨하고 그 갈라놓으려고 여론 나쁘게 해가지고. 그러니까 어, 여러분들이 저를 뭐 제보를 많이 해주세요. 인스타에도 그렇고 음, 제보가 솔직히 많이 오는데 그거 일일이 저는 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싫어요. 그거 하기 싫어요. 그리고 왜 그 사람들한테 반응을 해야 됩니까? 그냥 제가 그래서 한마디로 그랬어요. 그거 보지도 말고 음, 거기 말리지 말라 그랬어요. 그리고 칠월 칠일까지 준일 씨가 여덟 시 반에 얘기할 때까지 그냥 본인의 입으로 얘기하는 거가 진실이고 다 하니까요. 그것만 믿고 들으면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그렇게 음, 말려드는 건 아닌 것 같아. 그 걔네가 노리는 그게 노림수예요. 여러분들은 그냥 우리가 양준일 씨 기다리잖아요. 그리고 음반 나오기 기다리고 그다음에 본인의 입으로 다 말씀을 하신다고 하니까요. 그거에 따르면 되는 거예요. 그게 그리고 무슨 상관입니까? 남의 사생활이. 자기네들이 이 방송 저 방에서 그렇게 떠드는 거는요. 그거는요. 월권입니다. 그거는 정말 어그로에다가 그 짜릿한 그 쇼킹한 그런 거를 그 attention 시키는 거니까 절대로 여러분들은 그런 방송을요 보지도 마세요. 클릭도 하지 마세요. 그거 노림수라고 제가 했잖아요. 그, 그거에 말려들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 예전에 우리 학교 다닐 때 고등학교 때인가 교련 시간에 헤쳐 모여 있었잖아요. 그럴 때는 그냥 헤쳐 모여 attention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들하고는 그때는 액션을 취하는 거니까 지금은 진짜 진짜 캄 다운 해주세요. 부탁합니다. 플리즈. 제발. 저들이 찍고 까불르고 찍고 까불르고 또 이거 다뤘다가 저거 다뤘다가 이러는데 또 팬들이 또 막 분해하시고 하잖아요. 그, 그런데 음, 요번에는요 삼십 년 전에 일은 안, 안 돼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팬덤이 얼마나 강하고 그 다음에 우리 구독자님들 얼마나 강하다는 것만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. 그게 최고예요. 그거, 그러면요, 음, 흔들리지 않으면요, 흔들리지 않아요. 우리가 흔들리지 않으면 못 흔, 못 흔들어요, 우리를. 여기까지 할게요. 하여튼 여러분들 더운데 건강하시고요. 몸 조심하세요. 건강이 최고예요. 여기 무척 덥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바이.